미소팀에서 영상을 보냈네. 이게 뭐야? 시즌2냐?
늘 궁금했어, 재준아. 너가 마지막으로 본 벚꽃이 언제일까? 근데 재준아, 넌 모르잖아. 알록달록한 벚꽃.
너 어디야? 집 어디야? 비켜! 미운 어리 확 밀어버리기 전에 너 꽃 보러 가야 된다고 비키라고! 꺼져!
뭐야? 교양 없어. 김기사? 운전해?
꺼져!
재준아, 동구 벚꽃 명소에 온 걸 환영해.
삼촌 결심했다. 맘먹었어 방금. 오늘부터 대구 동구에 벚꽃 보러 오기로. 같이 가자 예솔아. 어? 예솔이 왜 이렇게 크지?
삼촌 가자.
어?